울레이서를 한번 진득하니 한번 볼까요? 진우님이라면 어떻게 했을 것 같은지 뭔가 의견이 궁금합니다. 울레이서 보면서.
그러니까 그냥 맵 그냥 맵을
트레는 동선이 진짜 구할인 것 같아.
근데 그게 이제 <laughs> 맵, 맵을 핥아야 돼서.
알아야 돼 그거는.
발소리 나는데 오른쪽에?
아, 트레이서 떠다리. 그렇지.
오호.
올라가야지.
오.
어어어 사고 났다. 와, 근데 아무도 포커싱 안 해. 몰라서.
뒤에 벤처인 거 아니야 이거? 죽었다.
어 이거는 아다리 안 맞았다. 바로 점멸 쓰고 여기로 건너와도 됐는데. 아니면 이제 여기 오른쪽 아래 떨어지면 상대 그 딜라인 보이는 방 하나 있어요. 여기서 홀드해도 돼요.
음, 음.
그렇게 운영해도 돼요. 어 화물 홀드.
이거 근데 사실 트레의 마지막 똥꼬쇼거든요. 자신이 죽을 걸 알면서도 해야 되는.
어, 어, 아, 까비. 좋은데? 이거 매칭? 어? 아니 이거는 근데 그냥 잘 지어놓은 건데?
죽겠다.
근데 이 턴부터 상대 캐서디가 여기 이 층 먹어놓으면은
네.
이거 푸시 안 하고 아나만 봐줬, 봐줬으면 트레이서 썩는 건데 진짜. 아, 썩.
저 그냥 애초에 이 층을 밀렸으면 안 돼. 와, 이거 또, 또 토너먼트 당하잖아.
말린다.
여기서 머리를 돌리는데 사실 유효타가 날라면 우리 본대가 땡겨주고 뭔가 이제 액션이 나와야 되는데 이거 안 나오면은 그냥 진짜 나 할 게 너무 없어. 지금 트레 썩는 느낌 나요.
이 게임 근데 진짜 급하면 안 돼. 차라리 재정비할 때는
근데 잘 끌었는데 어그로?
그쵸? 실패했고 썩었다. 저라면은 이거 첫 동선 왼쪽 아래 지하 갈 것 같음.
왼쪽 아래 지하? 왼쪽에 지하 가도 됨.
어.
아니면은
왼쪽 아래 지하로 가서 저희 탱커가 콜해줄 때까지 조금 기다릴 것 같아 나는. 그리고 이제 어.
거기 가거나 아니면 저 오른쪽 지금 저 틀에 돌고 있는 거 보여, 울프님?
예, 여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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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서 긁어주는 것도 좀.
오, 이거 죽겠다 야.
아, 괜, 아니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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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laughs> 아, 씨 반응 왜 이런데 실프. 아 씨발 이 새끼 반응 미친 미친놈이네 이거.
어 여기 업키 없어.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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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잃었다 울프님.
저거는 원래 트레가 저기 자리 잡고 있는 게 맞고 저기서 해저드랑 같이 밀어줘야 돼.
지금 잘하고 있는데?
해저드랑 같이 밀어줘야 돼.
어, 어, 잘,
이거 아까 포커싱을 같이 하라는 게
오 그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트레가 저 저번에 저번 어제 할 때
밤, 예. 나이스.
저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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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하면은 음.
어 어제 할 때 제가 이거 뒤에 지하 쪽으로 해서 역진영 잡아놓은 다음에 계단에서 콜 기다린 다음 우리 팀 탱커 뛰어올 때 가서 한 탄 박았거든요.
그, 그, 아나 try 하고 한 번 더 뛰어줬어야 돼.
그 그래서 그 더 들어가다 죽은 거 아니에요?
아, 아니요. 그냥 가드만 땡기다가 갔어요, 그냥.
이러면은 진짜 트레이서 깝깝해짐. 그래서 그냥 아 모르겠다 리퍼 받고 그냥 리퍼로다가 정면에 있는 거 다 부수는 게 게임 쉬운 듯.
말 듣는 탱커 하나 데리고 와서 실프 억까하면은 게임 터지긴 함.
아 진짜 무조건 된다니까?
실프도 실프도 지금 이게 살짝 무리하는 스타일이라.
맞아.
이것도 올, 울프님이 트레 무리했는데 실프님도 무리한 케이스거든요.
예.
이것도.
나요. 근데 우리 팀이 여기를 같이 못 직선 구 직선 구간이라. 아 실프가 또 저기 저기 목줄 채우러 간다. 아씨. 아 살인마다! 살인마다!
저런 저런 거 저런 거 원숭이가 그치? 저런 원숭이가 점프해가지고 하면 저 무조건 죽는다니까 저거. 봐봐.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그게 구도 차이인 거예요. 이게 보면은 어 그냥 누가 잘해서 이겼네가 아니라 다 이유가 있어. 어느 한타마다 그냥 다 이기는 이유. 그 이유를 만들면 돼요. 가능함.
저런 거 뭐 포커싱 포커싱 해야지.
지금도 포커싱 갈리긴 해. 아나랑 아나 보자고 했는데.
이건 그냥 유리해서 이긴 거고 방금도 솔직히 포커싱이 안 맞긴 했어.
예.
실프가 몸이 좀 쏠리는 게 어쩔 수 없긴 한데 그냥 쟤도 내가 뭔가 해야 된다 이것 때문에.
예, 그니까요. 예, 맞아요, 맞아요. 높아요. 누군가 하나에게.
그리고 저것도 크죠?
예.
그 제가 늘 하는 얘긴데 내가 하고자 하는 플랜을 모두가 알고 있어야 돼. 아니면은 적어도 내 페어라 페어라도 알고 있어야 돼 이거.
울프님한테도 방금 알려드렸는데 그냥 늘상 있는 더블유더블유이에다가 찔려와 함께 유에프씨 한 번이에요.
어 맞죠 맞죠.
예.
근데 그거 아까 템템버리한테 하던 얘기인 것 같은데.
지금 잘하고 있잖아. 이러면 이제 젤린 저기 탱커 힐로 쓰거든요.
<laughs>
사장님. 그래서 윈공 누를 수밖에 없고. 만약 윈공 빼주면 thank you고 이제 그래서 젤리님 살아나오면은 오케이. 제일 잘했는데 진짜? 지지. 까비. 하지만 스프레드. 지금은 걸어도 되지. Not bad.
그냥 나랑 올프님이랑 비슷하게 하는 것 같은데.
기가. 맞아요, 맞아요. 아홉 시 방향에서 상대 탱커 좀 사이드 긁어주다가 힐러들 몸 나올 때 때리거든요. 점멸 쓰면서 긁는 게 아니라. 그리고 실프가 마트레로 틀잖아. 우리는 저걸 노리면 돼요. 절대 안 되는 게 아니에요. 도라도도 이렇게 할 수 있었어.
그럼 이거 포커싱 포커싱 같이 해주는 거야 그때.
이게 지금 너무 좋잖아 지금 이거. 이거 윈스턴 지금 앞에 그 사장님 힐러 쓰거든요. 지금 울프님이 지금 삼 대 일 뜨고 있는 건데 절대 세게 안 하잖아요. 그냥 아무나 긁어주면서 전선만 만들어주는 거잖아요. 걸음만. 그치? 나, 나, 나이스 턴.
리라인 부서졌는데?
괜찮아, 괜찮아. 한 걸음 더 해줘야겠다.
근데 나는 왜 항상 여기
범짱.
<laughs>
오, 좋은데? 바로 하는데?
어 무맨 무여권 라이더 지금 그냥 트레이서 짜증나니까 토르비욘 받고. 아 마트레 설정 간다. <laughs> 어.
캬. 중간에 브리모이라로 바꿨네요.
살기 힘들었나봐요.
근데 상대 조합이 또 어떻게 어떠냐에 따라 또 달라.
근데 이제
윈디가 가능해도. 그래서 어렵다는 거야 오버워치가.
음 오버워치 어렵지.
윈스턴 때문에 죽어난다고 지금 울프님 그 리퍼로 spanking만 한다는데요.
왜요?
아니 spanking 단어가 맞나?
이거 이제 녹아. 나오가 녹아.
아, 지금도 만약에 울프님이 디테일 타고 삐부님 때렸으면은 이거 이 킬짜리 한타였어요. 이게 마오가가 뛰면은 어쩔 수 없이 어그로가 끌리는데 그때 이제 그 젤리님 먹는 어그로를 울프님이 받아먹고 삐부님 아까 완전 취약해, 취약해 있었거든요.
서브딜러 그냥 씨 baiting 중이네 이거.
아 근데 진짜 고도의 더블유더블유이에요 얘는. 그냥 얘는 게임 그 망가뜨리는 도구에 가까워요.
뭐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아니 네가 캐리해야 되는데 네가 왜 들어가냐고.
그것도 문제긴 해. 아, 나 답답해가지고 내가 먼저 내가 먼저 캬.
아니 변수 내려가게 된다니까 이거 화나서.
팀을 불신을 깔고 가야 되는데 얘 마인드. <laughs>
아 팀 불신보다는 오히려 팀을 팀을 좀 많이 믿으려고 하는 느낌인 것 같은데 그 그러다 보니까 좀 빠그라질 때가 막 똘복이 형이나 남복 남복님이었으면 했다 내가.
그래요?
돌스턴 돌스턴 맛있지.
음. 아유 똘복 똘복 님님님님.
돌보기.
하하 나왔다. 울프의 울프의 극특전.
저거 도대체 어디 어디 거리까지 맞는 거예요 저거?
모르겠어요 저도 어디까지 맞는지. 저 써, 쓴 적이 없어요 제 리퍼를.
나도 써본 적이 없어.
<laughs>
나도 써본 적이 없어. 그치 그치 약간 그런 느낌. 어우 너무 잘 들어간다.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오.
궁극기 너무 다 쓴 거 아니야?
이, 이런 건 너무 좋아. 이런 건 너무 좋은 플레이였어. 혼자 들어가는 게 아니라 같이 콜 맞춰서 같이 들어가는 거는
예. 아 근데 이거 젤 울프 젤프 조합 은근 연구 가능성 좀 있는데 지금 몇 번 봤는데 이거 대처 못하면 터질 듯?
아니 그 그냥 이거 그 젤리님 좀만 깎아주면은 그냥 개셀걸요 이제?
저는 예, 저는 엄청 세다고 봐가지고 지금 울프님이 뭔가 그러니까 젤리님도 울프님도 서로를 지금 전부 다 쓰지 못하는 느낌.
총격전의 여우를 어둠이
<laughs> 와 이거 판단 지렸다 울프. 와
야, 오, 아, 오, 야, 오, 어, 요, 오, 오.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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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와.
에반데 이거? 이거 살아있는 거? 나이스. 와 지린 미쳤는데? 너무 잘하고 있는데?
아, 아. 가야지, 가야지.
<laughs> 저 울프식 무적 무적기 울프식 무적기 일 초씩.
체력 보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와, 지렸다 이거 방울.
어, 그럼 키리코를 죽여야지. 그럼 키리코를 죽여야지.
와 키리코.
그럼 키리코를 죽여야지.
와,
와,
이게 아무도 안
와 힐러들
임나은.
죽는다고?
와.
야, 이건 진짜 러너리그.
와 근데 저기서 융화킹 판단하는 거 지린다.
어?
야,
한번 밀어주고.
어어 벤처?
지금, 지금 들어가야지. 그렇지. 타이밍 좋다.
망령화 빠졌죠?
그렇지. 그렇지.
요.
너무 잘 들어가.
오 프레야.
와 울프 진짜.
오.
와, 울프 흡수력 지려 진짜.
야!
어, 피관리, 피관리. 아, 궁 너무 많이 썼는데?
오 여기서 키리코 보?
와, 울프 진짜.
요.
아니!
리퍼를 밴하는 게 나을 것 같다는 생각 좀 진짜로.
이번 판은, 이번 판은
음.
그렇지. 디바는 틀에 상대하기 좋거든.
와, 미쳤다. 아니 프로퍼인가?
야.
울퍼? 울프? 뭐지? 아니 이분 프로퍼임 님들 뭐야?
와, 방금 리퍼 플레이는 진짜 잘하긴 했다.
에반데?
나 이따가 일루전님 다시 보기 어디 어떻게 됐나 보면서 이제 나한테도 저런 리액션을 봐야겠다 진짜.
<laughs>
빠져야 되는데, 빠져야 되는데.
아, 큰일났다. 울프님이 젤리 젤리님 억제기다 이거. 아니 단짝 친구인 줄 알았는데 단짝 친구 아니었던 거임 알고 보니까.
그럴 리가. 내 실장.
네.
아니라 우리도 할 게 없어서.
오! <laughs> 울프 울프 젠장. <laughs>
와, 왜 요 입구 막는 것이.
어허.
와. 개말렸다 이거 입구 막혀서.
아니 너무 키우는 건가? 그만 조언할까? 한번 다음 세트 증명고?
다음 세트요?
와.
지금 실프 자리에 제가 들어갔어요? 아, 저 중간만 막는 거예요? 어.
아니, 아니, 일방적으로 밀리고 있진 않아. 아까는 조합 차이가 있어서 밀렸던 거고. 지금 그래 좀 바꿔가지고 상호전에서 잘 먹고.
아, 울프님 다음 영웅 찾았다 이건.
는 턴에 같이 덮어줄 사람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오? 와, 이거는 방금 젤리님이 옆으로 허리 잘 끊었다.
이거 봐야지, 이거 봐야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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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에서 봐야지, 이거 무조건 죽여야지, 이거 리퍼 응징해야지.
젤리 억울하죠?
와.
조합? 그쵸 그쵸. 바로
여기저기 씨앗 뿌려서 키웠는데 그 사람들
와.
아니 이제 와서
자리아에
신선 피해서 반복돼도.
자리야?
시메트라에 아, 개빨개.
아, 디바 아무것도
<laughs>
뭐 할 수 있는데 뭘 할 수 있는데.
못하는 조합.
이거야. 뭘 할 수 있는데. 광선이 두 갠데.
아 진짜 뭘 할 수 있는데.
광선이 두 개지요. <laughs>
와 심지어 시메트라도 광선도 존나 빨감 지금. 와 대답 없다 이거.
아, 자리야가 밴이 아니었네.
아.
대답 없다 이거.
이게 <laughs> 이게 내가 지금 젤리님을 화면 계속 보고 있었는데 그 원래 메일가 있으면
네. 바꿀 때 근데 궁게이지 쓰고 바꾸는 것도 별- 별로죠, 턴 때문에.
내가 지금 일부러 딜러 코딩하는 이유가 있어요, 님들아. 딜탱만 코딩하는 이유가 뭐냐면 힐러 코딩은 여기 네 명 중에서 내가 그래도 그나마 제일 자신 있는 거라 나중에 감독 됐을 때 그때 좀 진심으로 하려고 힐러 코딩은.
쓰려고 이제 저도 아 바꿀까 했는데
나 우리 팀 힐러들 진짜 개세게 만들 거라.
또 죽게 되면은 또 아깝잖아요. 그렇게 돼서
캬, 김진호!
전판은 근데 사...
어.
선배님 특선 맛있네.
야, 김진호! 그리고 살짝 울프님을 봐줘.
하자마자 갑자기 아래.
진짜 칭찬을 해 이번엔.
아니.
이거야. 야, 좋은데? 어, 둥그레님이 근데 너무 잘한다. 야, 와, 이거야. 어? 이러면 캬. 아, 이거 진짜 남자 둘 사이에서 줄타기 너무 재밌는걸?
망령화를 뺄 수 있는데 트레는 망령화를 못 뺨.
원래 원래 트레 리퍼고도 리퍼가 더 좋아.
아, 쉬프트 이렇게 막 쓰면 안 되긴 해.
리퍼가 은근 중거리 세가지고 트레 개 아픔.
링을 왜 안 쓰시지? 지금은 쉬프트 잘 썼어. 왜 링을 안 쓰시지? 어뢰는 왜 안 쓰시고? 와, 야, 생각보다 이거 코딩일 안 받은 분들이 엄청 힘들어하겠는데 이거? 힐 주느라 바쁜 게 아니라 힐할 이유를 없게 만드는 스킬들이 필요한데 그냥 깡으로 힐만 하고 계신데? 어레 어레 어레. 링 궤도 어레. 링, 링 궤도 어레.
아. 와 진짜 엄청 힘들었겠다. 야 힐러분들 좀 미안하다. 좀 봐줄걸. 그래도 너무 딜탱에 관심 많아가지고 힐러를 안 건드렸더니 그냥 깡으로 오버워치를 하고 있었잖아. 표창 빠졌고 지금 이 빠졌고 지금 이 쓰면 되거든. 아. 아 공항 공항 공항. 와 진짜 전형적인 공항. 어 좀, 좀, 좀 불쌍해. 어떡해. <laughs> 불쌍해. <laughs> 힐러님들 미안합니다. 명색이 힐러 유튜버인데 이거 힐러들 코딩 먼저 안 해가지고 진짜.
지금 걍 정직하게 내전 중에 코칭받은 사람들만 실력 올라가고 있긴 함. 크크크. 그러다 보니 코칭 없던 고tier 힐러들이 저tier랑 별 차이가 없다고 안 뽑을 고민하는 사람도 있고.
힐러 고티어 엄청 중요해. 오! 아 울프의 존재감이 설백님 시점으로 보니까 재앙이네 그냥. 어? 이제 정신 나가 이거 힐러들 입장에서. 생각해보니까 울프님 지금까지 하던 거 보면은 딜라인만 좁혀고 다니긴 했어. 내가 만들었구나. <laughs> 내가 만든 울프 딜라인을 조지지. 네. 와 울프 재앙이야 그냥. <laughs> 그냥 그냥 힐러들 벌써 그냥 손, 손사래 치면서 벌벌 떨어.
힐러들 시점에서 생각하니까 개불쌍하네. 원래도 힐러 물기만 조지게 하던 딜러들 어디서 코칭 받더니 죽어라 다 물러오는데 난 대처법을 몰라.
아 진짜 재앙이다 재앙. <laughs> 네. 제가 너무 딜탱만 코딩했더니 힐러 입장에서는 <laughs> 재앙이었네요. <laughs> 아, <laughs> 왜 그러시는 거예요?